네, 안녕하세요. 강원대학교 전자정보통신공학과 박상욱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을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정말 반갑습니다. 오늘은 ICT 기술과 인공지능 이해라는 주제로 여러분들에게 잠깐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자정보통신 분야 패러다임 변화를 나타낸 그림입니다. 현재 전자정보통신 분야는 과거의 지능화 시대로부터 연결성 그리고 미래 스마트화 시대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것이 가능한 이유는 바로 하드웨어 기술과 소프트웨어 기술을 연계를 통해서 최첨단 기술이 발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즉, IoT 기술, 빅데이터 기술, 인공지능 기술, 그리고 디지털 트윈, 메타버스 기술에 이르기까지 이러한 모든 전자정보통신 요소 기술들이 이제 연계되어서 현재는 플랫폼 차원으로 기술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전자정보통신 분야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자정보통신 분야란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의 연계를 통해서 사용자들에게 스마트한 환경 그리고 스마트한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한 대표적인 분야입니다. 그림에서 볼 수 있다시피 총 이제 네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먼저는 센서, 그리고 네트워크, 그리고 서버, 그리고 액추에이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크게 이렇게 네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이런 네 가지 요소들의 연계를 통해서 스마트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intelligent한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먼저 센서란 사람의 눈과 코, 귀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즉, 센서로부터 수집된 이러한 에너지라든지 온도라든지 조도라든지 이러한 데이터를 이제 네트워크를 통해 수집하게 됩니다.
이렇게 수집된 데이터는 이제 서버로 저장이 되고요. 서버는 즉 사람이랑 비유했을 때는 두뇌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런 두뇌에 해당하는 서버에서 이러한 수집된 데이터들을 모니터링하고 분석, 가공, 시뮬레이션해서 최종적으로 액추에이터가 어떠한 행동을 할 수 있도록 그러한 추론, 예측 정보를 전달하게 됩니다. 여기서 액추에이터라는 것은 사람에서 보았을 때 팔과 다리를 나타낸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액추에이터, 즉 어떠한 기기들을 제어하거나 그리고 어떠한 설비들을 제어하는 것. 예를 들면 에어컨을 껐다 켜라, 또는 난로를 껐다 켜라, 또는 자율주행차를 예를 들었을 때 왼쪽으로 이동해라, 오른쪽으로 이동해라, 이러한 어떠한 행위들을 하는 부분을 액추에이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전반적인 그 네 가지 요소들이 이제 연계를 통해서 결론적으로 어떤 사용자들에게 스마트한 서비스와 지능적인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게 됩니다. 예를 들면 스마트 홈, 스마트 빌딩, 스마트 도시가 될 수 있겠고요. 그리고 자율주행 자동차, 그리고 드론 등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무엇일까요? 네, 가장 중요한 부분 전부 다 중요합니다. 이러한 네 가지 요소들이 전부 다 통합돼서 연계돼서 어떻게 최적화되느냐가 중요한 요소이고요. 가장 한 가지만 뽑으라면 바로 두뇌에 해당하는 서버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서버에서는 이 전체적인 이러한 흐름이 가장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어떠한 알고리즘으로 이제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거기서 사용되는 대표적인 알고리즘이 바로 인공지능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인공지능에 대해서 간략하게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인공지능이 무엇일까요?
네, 여기서 제시되었듯이 말 그대로 인공적으로 만든 지능이라는 뜻입니다. 단, 지금까지 알아오던 일반적인 프로그램과는 다른 그런 어떠한 프로그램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지능이라는 뜻은 무엇일까요? 네, 여기 나와 있는 걸 읽어보겠습니다. 계산이나 문장 작성 따위의 지적 작업에서 성취 정도에 따라 정하여지는 적응 능력, 즉 지적 작업에 필요한 능력을 말하고 있습니다. 좀 어렵죠? <laughs> 네, 그래서 예를 들면 구글의 음성인식 기술, 그리고 인공지능이 운전하는 자율주행 자동차가 주로 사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 그림에서 나타나 있듯이 어떤 사람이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길을 걸어가고 있다가 땅에 떨어진 지폐를 보게 되었습니다. 이 사람은 분명히 그것을 보고, 그 지폐를 보고 그게 진짜 지폐인지 가짜 지폐인지 구분하게 될 것입니다. 이 사람이 구분을 이렇게 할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우리가 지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인공지능에서는 이렇게 구분할 수 있는 능력을 가장 기본적인 능력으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의 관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인공지능의 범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인공지능의 큰 범주 안에 머신러닝이 속하고 머신러닝의 일부분이 딥러닝에 속합니다. 따라서 딥러닝을 공부하려면 반드시 머신러닝의 기초 지식을 알아야 합니다. 그러면 머신러닝이 무엇일까요? 머신러닝이라는 것은 기계가 공부한다는 뜻입니다. 즉, 사람이 직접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기계에 주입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기계가 스스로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방법을 학습해 나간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설명해 보겠습니다.
자동문이 있다고 예를 들어 봅시다. 자동문은 자동문 센서에 의해 사람이 접근하면 자동적으로 열어주는 방식입니다. 하지만 머신러닝 기반의 자동문은 일반적인 자동문과는 달리 과거에 사람이 가장 많이 들어왔던 시간대를 인식하고 그렇게 축적된 데이터를 기반으로 자동으로 어느 시간대 문을 열어주는 시스템이 될 것입니다. 이것이 가장 기본적인 머신러닝 시스템이 되겠는데요. 머신러닝은 이렇게 데이터를 사용해서 기계가 스스로 학습하는 방식입니다. 네, 머신러닝은 이제 데이터를 사용해서 기계가 스스로 학습하는 방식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전통적인 프로그래밍과 머신러닝의 관계에 대해서 그림으로 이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통적인 방식의 프로그램은 그림에서 볼 수 있듯이 프로그래머가 데이터와 프로그램을 컴퓨터에 주입해서 어떠한 프로그램의 결과를 얻을 수 있는 것이 바로 전통적인 프로그래밍입니다. 하지만 머신러닝은 데이터와 데이터로 인해 나타나는 결과를 입력해서 어떠한 프로그램을 만들어내는 것이 바로 머신러닝이 되겠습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면 일반 프로그래밍은 데이터를 가지고 정답을 얻어내는 과정입니다. 하지만 머신러닝은 데이터와 정답을 가지고 규칙을 찾아내는 과정입니다. 네, 오른쪽 면에 보면 일반적인 프로그램은 입력값이 있으면 출력값이 나오게 되고요. 인공지능은 입력값이 들어가면 그것의 출력값이 바로 다시 입력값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것을 바로 학습이라고 하고요. 머신러닝은 이러한 학습을 통해서 계속적으로 성장하고 최적화돼 나가게 됩니다. 가장, 가장 끝까지 성장하게 되었을 때가 가장 좋은 머신러닝 모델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머신러닝이란 기계가 스스로 최적화된 프로그램을 만드는 것, 이것을 가리켜서 기계가 학습한다 라고 합니다. 그 학습할 수 있는 재료가 바로 데이터이고요. 오늘날 데이터의 중요성 또한 강조되고 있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그러면 딥러닝이 머신러닝인가요? 딥러닝은 머신러닝의 한 분야입니다. 앞서 그림에서 설명해 드렸듯이 많은 사람들이 딥러닝이 곧 인공지능이다 라고 오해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딥러닝은 인공지능을 만드는 방법 중에 하나로, 인공지능을 만드는 방법 외에는 딥러닝 외에도 다양한 기법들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에는 크게 세 가지로 분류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지도학습, 두 번째는 비지도학습, 세 번째는 강화학습입니다. 지도학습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면, 지도학습이란 인공지능을 누군가가 직접 가르치고 이끄는 학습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림을 보시면 어떤 선생님이 인공지능 로봇에게 교육을 하고 있네요. 이제 내가 다 가르쳐 줄게. 그러니 이제 로봇이 네, 알려만 주세요. 열심히 공부하겠습니다. 네, 바로 주입식 교육이 바로 지도학습의 한 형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바로 정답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인공지능이 예를 들면 사과를 학습할 때 사과 사진을 보여주며 이거는 사과야 라고 말해주고, 배 사진을 보여주며 이것은 배야 라고 말해주고, 포도 사진을 보여주며 이것은 포도야 라고 말해줍니다. 그러면 인공지능은 그러한 수많은 학습을 통해서 나중에 사과 사진을 보게 되면 바로 아, 이거는 사과다 라고 판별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지도학습의 학습 방법입니다. 지도학습에는 크게 분류 그리고 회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분류 문제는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이거는 사과야, 이거는 배야, 이거는 포도야 라고 분류할 수 있는 능력을 바로 분류라고 하고요. 회귀라는 것은 분류와는 다르게 어떠한 연속적인 값을 예측하는 것을 말합니다. 예를 들면 학생의 성적을 예측하는 문제, 집값을 예측하는 문제, 물건의 가격을 예측하는 문제가 될 수 있겠고요. 예를 들어보면 어떤 미국의 보스턴의 집값을 예측하는 문제가 바로 회귀 문제입니다. 여기 이제 표를 보시게 되면 이제 예를 들면 미국 보스턴의 집값을 예측하는데 사용할 수 있는 데이터가 총 13가지의 특징 데이터가 있다고 가정을 한다면 이러한 13개 특징 데이터를 학습해서 집값을 예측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지도학습의 회귀 문제입니다. 다음은 비지도학습입니다. 비지도학습은 지도학습과 비교를 했을 때 정답을 알려주지 않는 방법을 비지도학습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면 인공지능에게 사과를 보여주고 이거는 사과야 라고 하지 않고 그냥 사과만 보여주게 됩니다. 다시 배를 보여주고 그냥 배 사진만 보여주고 포도 사진만 보여주게 됩니다. 그러면 인공지능은 그것을 이제 인식해서 이건 사과야 라고 인식하는 것이 아니라 아, 이거는 동그란 빨간색 어떤 물체야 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배 같은 경우는 동그랗게 생긴 어떤 노란 물건이야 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그래서 비지도 학습에서는 어떠한 정답을 정확하게 맞추진 못하고 구분만 할 수 있게 됩니다. 어떠한 특성에 따라 구분만 할 수 있게 되는데요. 그걸 바로 이제 군집화라고 합니다. 군집화라는 것은 우리들의 이제 실생활에서도 이제 많이 사용이 되는데요. 그것이 바로 쇼핑몰에서 사용자들에게 어떤 물건을 구매하도록 추천해주는 시스템, 그것이 바로 군집화를 통해 이제 사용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이 그림을 보시게 되면 총 9명의 사람이 있는데요. 이 9명의 사람이 그룹 A와 그룹 B와 그룹 C로 군집화되어 있네요. 여기서 봤을 때 새로운 어떠한 이제 노란 모자를 쓴 학생이 그룹 B에 새로 추가되었다고 해봅시다. 그러면 노란 모자 쓴 학생은 어떤 성향의 사람일까요? 바로 그룹 B에 속한 사람과 비슷한 성향일 것입니다. 그래서 인공지능은 그룹 B에 속한 사람을 보고, 아, 이 사람은 그룹 B에 파란 모자를 쓴 사람과 비슷한 성향이겠구나 라고 해서 파란 모자가 쓴 사람이 구매했던 그 물품을 추천해 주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비지도학습의 군집화에 대한 예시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다음은 차원 축소인데요. 차원 축소라는 것은 모든 조건, 즉 데이터들을, 수많은 데이터들이 있을 때 어떠한 데이터들이 정말 필요한 데이터인가, 몇 가지 특징만으로 좁혀나가는 과정을 차원 축소라고 합니다. 비지도학습을 통해서 이러한 데이터들을 가장 잘 표현하는 어떠한 데이터들을 찾아주기 때문에 데이터들을 더욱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이제 강화학습이 있습니다. 강화학습이라는 것은 어떠한 시행착오를 거쳐서 계속 학습해 나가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그림에서 볼 수 있듯이 에이전트와 environment, 즉 에이전트는 어떤 주체가 될 수 있겠고요. 내가 될 수 있고 어떠한 로봇이 될 수 있겠습니다. 에이전트와 environment, 즉 환경과의 상호작용을 통해 에이전트는 그에 대한 보상을 받게 됩니다. 잘 했으면 좋은 보상을 받게 되고 못했으면 나쁜 보상을 받게 돼서 가장 좋은 보상을 받는 방향으로 에이전트는 계속 학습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강화학습의 기본 개념이고요.
예를 들면 딥마인드의 벽돌 깨기 게임, 자율주행 자동차, 인공지능 로봇이 대표적인 강화학습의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림에서 볼 수 있듯이 인공지능 모델 더미가 처음에는 걷지 못하다가 점차 강화학습을 통해서 걸어 다니게 되는 것이 바로 강화학습의 대표적인 예입니다. 네, 그래서 이러한 머신러닝, 딥러닝 기술을 공부하기 위해서는 주요 개발 환경이 있습니다. 특히 머신러닝 분야에서는 통계학의 대표적인 오픈소스 소프트웨어인 R 프로그램이 있고요. 머신러닝에서는 대표적인 파이썬 라이브러리인 scikit-learn이 있습니다. 요즘에는 새로 개발된 최신 머신러닝 알고리즘이 계속적으로 추가되고 있습니다. 딥러닝 같은 경우에는 딥러닝의 가장 대표적인 라이브러리는 구글의 텐서플로우와 페이스북의 파이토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수업 시간에서 진행하는 주요 개발 환경은 바로 구글 Colab이 있습니다. 구글 Colab을 사용하는 이유는 보통 이제 딥러닝이나 머신러닝을 구현하기 위해서는 고성능 PC가 필요한데요. 바로 이 구글 Colab은 클라우드 기반으로 고성능 PC가 클라우드 기반으로 구비되어 있기 때문에 사용자들이 언제든지 노트북이나 데스크탑 PC를 가지고 구글 Colab을 이용해서 인공지능 모델을 만들 수 있습니다. Colab은 웹 브라우저에서 텍스트와 프로그램 코드를 자유롭게 작성할 수 있는 온라인 에디터고요. 그림과 같이 구글을 통해서 쉽게 접근할 수 있고 코딩을 할 수 있고 딥러닝 모델을 구현할 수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ICT 기술과 인공지능의 활용에 대해서, ICT 기술과 인공지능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기술들이 어떻게 사회에 활용되고 있는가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최근 이슈가 되고 있는 지구온난화 문제, 즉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탄소 중립을 실현하기 위한 방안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신재생 에너지 분야, 즉 예를 들면 신재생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사용해서 에너지 사용의 낭비를 감소시키고 에너지 사용의 예측을 통해서 에너지 수요 공급을 최적화시키는 그러한 분야의 ICT 기술과 인공지능 기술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안전 분야입니다. 공장이나 발전소 등의 위험한 장소에서 위험성을 조기 예측해서 사전에 피해를 방지하도록 알려주는 그러한 서비스가 바로 ICT 기술과 인공지능 기술을 통해 구현되고 있습니다. 그 밖에 다양하게 활용되고 있는데요. 국방 안보 분야 등 다양한 우리 주변에 쉽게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강원대학교 전자정보통신공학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과에서는 이러한 지금까지 설명해드린 ICT 기술, 인공지능 기술 등의 하드웨어 및 소프트웨어 기술을 주로 연구하고 있고요. 특히 강원대학교 전자정보통신공학과는 현재 수많은 정부 지원 사업을 통해서 우수한 실험 실습 환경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충실한 이론 교육과 실험 실습을 바탕으로 전공 동아리 활동, 실무 프로젝트를 수행을 함으로써 산업체에서 요구하는 그러한 인재들을 양성하고 있습니다. 또한 글로벌 ICT 분야에 창의적이고 능동적이고 주도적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창의 설계 교육 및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으며 ICT 기반의 하드웨어 및 소프트웨어 결합을 통한 융합 엔지니어링 인력 양성을 교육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설명해드린 ICT 기술과 인공지능 기술을 실생활에 활용하기 위해서 강원대학교 정보통신공학과는 노력하고 있고 여러분들도 많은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